안녕하세요. Korean Auto Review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형 K1E1 대한민국 육군 주력 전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전차는 단순한 장비가 아니라 현대 전쟁의 힘, 기술, 방어력까지 모두 갖춘 최고의 전차입니다. 오늘은 K1E1 전차의 모든 특징과 성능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K1E1 전차는 K one A two 모델을 기반으로 개발된 현대화 버전으로 최신 전장 환경에 최적화된 성능을 자랑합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로 이전 모델보다 더 강력하고 정확한 사격이 가능합니다. 이 포는 장갑관통탄과 고폭탄 등 다양한 탄약을 발사할 수 있어 적의 전차, 요새, 혹은 전장에 설치된 방어 목표물을 효과적으로 파괴할 수 있습니다. 최신 사격 통제 시스템과 열상 조준 장치 덕분에 K1E1 전차는 야간이나 악천후에서도 정확한 사격이 가능합니다. 이 전차는 모든 조건에서 적을 효과적으로 제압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방어력 측면에서 K1E1 전차는 매우 견고합니다. 복합 장갑과 반응 장갑이 적용되어 적의 로켓, 유도 미사일, 포격 공격 등으로부터 전차와 승무원을 보호합니다. 또한 능동 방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적의 공격을 사전에 무력화하며 전차와 승무원의 생존성을 크게 높입니다. K1E1 전차는 전장에서 살아있는 거인과 같아 모든 위협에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K1E1 전차의 기동성도 뛰어납니다. 강력한 디젤 엔진과 개선된 현수장치 덕분에 험준한 산악지역, 사막, 평지 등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이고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 기동성 덕분에 전술적 유연성이 높아져 적의 공격을 피하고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가능합니다. 전차 내부는 승무원의 편의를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좌석, 제어판, 디스플레이가 최적화되어 장시간 임무에도 피로를 최소화하고 최상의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디지털 전투 관리 시스템이 통합되어 실시간 정보 공유와 신속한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전방 및 후방 카메라, 열상 조준 장치, 다양한 센서가 장착되어 전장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K1E1 전차는 자동 장전 시스템도 갖추고 있어 포탄 장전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짧은 시간에 다수의 목표물을 공격할 수 있어 전장에서 적에게 큰 위협이 됩니다. 은밀성과 방호력 측면에서도 K1E1은 뛰어납니다. 전차의 설계와 소재는 적의 레이더나 감시 시스템에 덜 노출되도록 제작되어 공격뿐만 아니라 숨거나 은폐할 때도 유리합니다. K1E1 전차의 가격은 약 육십억 원으로 최신 기술과 성능을 고려하면 매우 합리적이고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이 전차는 대한민국 국방력을 강화하는 대핵심 역할을 하며 향후 해외 수출 가능성도 기대됩니다.
역사적 관점에서 K1E1 전차는 한국 방위 기술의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강력한 화력, 첨단 방어 시스템, 뛰어난 기동성을 결합하여 전장에서 최고의 전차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전차는 모든 면에서 적에게 두려움을 주고 승무원에게는 안전하고 효율적인 작전 수행 능력을 제공합니다. 여러분, 전장에서 가장 강력하고 위협적인 기술을 경험하고 싶다면 K1E1 전차를 기억하세요. 이 전차는 적의 마음에 공포를 심어주며 모든 군사 임무에서 자신감과 강력함을 제공합니다. K1E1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살아있는 방어력과 공격력을 겸비한 존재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Korean Auto Reviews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켜서 최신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